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5장 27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5장 27절에서 34절. 우리 구약성경 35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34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우리가 얼마 전에 그 포천에 이렇게 산정호수에 우리 전교인들이 다녀왔죠. 어떤 분이 이렇게 함에다가 이렇게 넣으셨더라고요. 독산동교회 바라는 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넣으신 분들 항상 제가 끼고 다닙니다. 많이도 적으셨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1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 자, 모이기를 힘쓰자라는 거죠. 2번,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는 교회. 3번, 너는 나다 하는 마음으로 용서하고 포용해주는 교회. 4번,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5번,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6번, 긍휼한 마음으로 단점을 인정하고 장점만 보는 교회. 마지막 7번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뭐냐? 목회자를 사랑하는 교회. 어떻게 기가 막히게 이렇게 잘 적으셨나 이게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하트까지 해놨어요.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항상 이렇게 잘 끼고 삽니다. 예. 이제 우리가 임직식이 이번 주 토요일 날 있고, 이제 이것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또 새롭게 도약하고 좀 일어나는 좀 시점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분을 통해서 우리 독산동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큰 그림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우리가 더 부흥되어지고 발전되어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들만 될 수만 있다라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감당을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이제는 더 힘있게 도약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래도 오늘 참 감사한 거는 부활절 이후에 오늘 학생들하고 어린애들 다 빼고 그래도 성도님들이 제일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학생들하고 아이들 다 빼고. 그래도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고, 여러분 나가실 때 예쁜 청년들이 이렇게 꽃 나눠주고 웃으니까 좋죠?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좋잖아요. 서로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축복하고, 그러면서 우리 하나하나씩 아름다운 교회로 이렇게 만들어가면 너무나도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복에 복을 더하사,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독특한 문화가 있습니다. 어떤 문화가 있냐면 장자에게는요, 장자권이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장자의 권리는요, 어떤 권리가 있냐면 아버지의 축복을 모조리 다 받을 수 있는 이 축복의 권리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스라엘 장자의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첫째로 태어났느냐, 둘째로 태어났느냐, 이거는요, 오늘날처럼 똑같이 유산 분배가 되는 그런 문화가 아니고, 첫째에게 하나님은 권능이요 능력이다 생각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몰아주셨습니다. 오늘 이삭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한 명은 몸에 털이 많은 에서가 있고, 한 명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태어날 때부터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났던 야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이 에서다라고 하는 인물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 히브리서 12장 16절에 보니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그냥 단순히 팥죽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음식 한 그릇 때문에, 음식 한 그릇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음식 한 그릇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경거망동하지 마라. 지금 이 얘기를 지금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창세기 25장 29절에 보니까 야곱이 죽을 쓰고 있었어요. 팥죽을 이렇게 맛있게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에서가 밖에서 사냥을 하다가 고기가 잘 안 잡혔는지 너무 몸이 탈진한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이 냄새가 기가 막히게 이 코를 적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먹고 싶습니까? 안 먹고 싶습니까? 제가 좀 잘 못했나요? 이게 먹고 싶은 생각이 막 들었어요. 그렇다 좀 호응 좀 해주세요. 하여튼 점심을 너무 잘 잡수셔가지고 지금 졸려가지고 완전, 예, 그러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에서가 너 그거 뭐냐? 아, 형 이거 팥죽인데 야야 그거 나 좀 달라. 이렇게 하니까 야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 근데 조건이 있어. 뭔데 뭔데? 아, 나 배고프니까 그 팥죽 줄 테니까 형 그 장자의 명분 나한테 팔아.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게 31절에 나와 있어요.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근데 이 거래 앞에 에서가 어떻게 하느냐? 그냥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요, 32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25장 32절입니다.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팥죽 한 그릇 때문에 굳이 장자의 명분을 왜 파냐 이렇게 싶은데요. 실제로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어느 날은 너무 배가 고파서 여러분 그것 때문에 앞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도요, 집사람하고 이렇게 살다 보면요, 제 집사람 얘면 죄송하지만 천사 같아요. 근데 천사 같은데 어느 날 보면요, 천사가 아니구나라고 확신이 들 때도 있어요. 그 언제인지 아십니까? 집사람이 배고프면 못 참아요. 배고플 때는요, 사람이 돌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연애할 때도 배고플 때, 배고프지 않을 때 그 두 개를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 아니에요. 사람은요, 목마르면 못 참아요. 배고프면 못 참아요. 잠을 안 재우면요, 사람은 참기가 그만큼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그냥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리고 팥죽 냄새가 솔솔 나는데 견디기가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장자의 명분을 이게 뭐 필요 있냐고 넘겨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이것에 대해서 야곱이요 에서에게 확실하게 더 도장 찍자고 합니다. 형, 이거 말로만 하지 말고 나한테 분명히 도장 찍어. 하나님 앞에 맹세해. 그래, 맹세할게. 그 맹세의 내용이 33절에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근데 야곱이요, 한 가지 에서가 실수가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사람이 대화를 하다가 이럴 수 있죠. 야, 그 땅 니한테 줄게. 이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요, 지금 야곱이 에서에게 문서로 남기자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맹세하자는 건요, 문서로 남겨도 도장 찍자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리 배가 고파도 이때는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내가 배고파도 이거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장자의 명분은 내가 팔 수 없지 하고 마음을 돌이켰어야 되는 거예요. 이건 문서의 내용이니까. 그런데 에서가 어떻게 합니까? 그 문서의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맹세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건요, 죽을 때까지 지키는 거예요. 그거는 효력이 변치 않는 거예요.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에서는요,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앞에 맹세해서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립니다.
그래도 성경이 오늘 이 사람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하느냐, 우리 한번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여기 말씀에 보면 그의 육체는 떡과 팥죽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힘이 생겨서 일어나 갔을지라도 그의 영혼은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볍게 여겼다라고 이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죠. 육체의 배고픔을 채우려고 하나님의 것을 버려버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요, 이런 실수를 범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 조금 편하자고, 나 조금 수월하자고, 우리 그런 마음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귀한 것이 있잖아요. 그 장자권은요, 장자에게만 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요, 가볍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 배고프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잠을 못 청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더 우선시하고 더 먼저 여기고 우리 그것을 잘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훗날에요, 이 에서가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그때는 몰랐죠. 그런데요, 실제로 이삭이 늙어서 이 자식을 축복을 해줄 때 어떻게 됩니까? 야곱이요, 털옷을 입고 와가지고 아버지에게 축복을 다 받아갑니다. 나중에 에서가 와가지고 아버지 나 축복해 주시하니까 그때 이삭이 놀란 거죠. 아, 이거 축복 잘못했구나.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무엇이냐면요, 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자, 여러분 창세기 27장 33절 한번 보세요. 자, 창세기 27장 33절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 말씀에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축복을 받았는데 그가 그냥 축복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삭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은요, 반드시 그 사람에게 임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하나님이 마음속에 내가 축복할 자는요, 어떻게든지 반드시 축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가망성이 없고 누워있는 암환자라 할지라도 여러분 살릴 자는요, 하나님이 반드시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까 나가다가 어떤 한 성도님이 우리 교인이 아니에요. 여기 고려수 요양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이에요. 제가 한번 우리 교회 성도님도 있어서 곁다리로 그분이 옆에 계시길래 같이 기도해주고, 그분이 수요 예배 때 몇 번 나오시고 철야 때 몇 번 나오신 분이에요. 11시 예배 마치고 나가서 저한테 인사를 하고 나갑니다. 목사님, 저 퇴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무엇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으냐? 하나님은요, 어떻게든 간에 살릴 자는요 반드시 살리고 축복할 자는 반드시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축복이요, 어떤 축복이냐? 창세기 27장 27절에서 28절, 29절에 보면요, 팥죽 한 그릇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27장 27절입니다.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주신 밭의 향취로다. 그 다음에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기를 원했던 축복이었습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주기를 원했던 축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요, 팥죽 한 그릇과 비교가 되는 축복입니까? 이것은 도무지 팥죽 한 그릇과 비교되지 않는 축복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뒤에 나중에 에서가 아버지 이삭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27장 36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아버지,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에서가 아버지에게 뭐라고 얘기하냐? 에서는 이미 장자의 권리, 축복에 대한 권리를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요, 그걸 가볍게 여긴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또 한 사람을 우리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입니다. 야곱은 본래적으로 태생적으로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둘째이기 때문에 그에게는요, 장자의 권리도 없고 축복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한 가지 잘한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의 복을 사모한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은요, 그 누구보다도 내가 빼앗을 수만 있다라면 하나님의 복을 내 것으로 삼고 싶었고 빼앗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게 참 예뻤어요. 한 사람은 줘도 그걸 시원치 않게 여기고 망령되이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데, 한 사람은 주지도 않았는데 그것을요 사모하고 얻기를 원하고 내 것이 되기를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면 하나님은 누구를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한 사람은 줬는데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길지도 몰라요. 한 사람은 주지도 않는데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 걸 알고 사모하고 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요, 야곱의 손을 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이 얼마나 복을 간절히 사모한 사람인지 아십니까? 이미 창세기 27장에 받을 복은 다 받았어요.
그 복을 가지고도 평생에 족히 살아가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복입니다. 이 복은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야곱의 인생 가운데 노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얍복강 기억나십니까? 얍복강 강가에서 그가 천사와 밤새 씨름을 합니다. 씨름하죠. 그런데 뭐라고 말합니까? 나에게 복을 주지 않으면 내가 이 샅바를 놓지 않겠습니다. 자, 평생에 이전에 하나님 주신 복으로 이미 거부가 되었고 살아가기 아무 불편함이 없어요. 그런데 야곱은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복에 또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복을요 죽을 때까지 사모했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씨름하다가 자, 이 독하다. 아니 이미 복으로도 충분한데 또 복을 달라고 그러네. 환도뼈를 맞아서 절고 있는 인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복을 달라고 그러네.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얼마나 예쁠까요? 너는 도대체 누구냐 물어보잖아요. 예, 저는 야곱입니다. 너는 내 이름은 도대체 무엇이냐? 예, 저는 야곱입니다. 제 인생은 빼앗는 자입니다. 뭘요? 하나님의 축복을 얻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자가 바로 제 인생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그래 됐다. 너에게 더 이상 내가 줄 복은 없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너에게 가장 큰 복을 줄게. 그 남겨놓은 복이 무엇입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네가 사람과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습니다. 그래도 그 이스라엘 이름이요, 영원히 12지파 속에서 지금까지 축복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한 사람은 저도 그걸 버린 사람이에요. 근데 한 사람은 받지도 않았는데 그걸 너무나도 사모하고 귀하게 여겼습니다. 거기에 또 만족하지 않고 복에 복을 또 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역대상하에 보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야베스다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죠. 원컨대 주께서 나에게, 그 다음 내용이 뭡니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자, 믿음의 사람들에게, 축복의 사람들에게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복을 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확실한 복이다 할지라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복에 복을 더하사. 야곱도 이미 축복을 다 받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씨름을 하면서 나에게 복을 달라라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만나와 메추라기 축복은요, 세상과 견딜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저와 여러분이 사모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요, 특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장자가요, 오늘날은요, 하나님이 첫째, 둘째, 셋째 따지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모든 기준이 다 없어졌기 때문에. 그러나요, 하나님의 자녀됨이 오늘날 우리에게는요, 장자의 명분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분명히 권세다 했고 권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떤 권세와 어떤 권리입니까? 하나님 앞에 축복을 요구할 수 있는 권세요 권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됨 장자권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점을 한 가지 우리에게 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로마서 9장 4절 한번 우리 읽어볼까요? 자, 로마서 9장 4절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여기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나님이 선민으로 택하셔서 먼저 특권으로 장자권처럼 주신 게 있습니다. 몇 가지 정리를 하면 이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됨, 또 하나는 말씀 율법, 또 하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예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자녀됨, 예배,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것이죠. 흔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요, 세상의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귀한 것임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에서는요, 태어나면서 당연히 장자가 됐으니까 너무 그것을 흔하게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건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 사람에게만 주신 거예요. 근데 가볍게 여긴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장자로 출애굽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이스라엘은 내 장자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예요. 그 장자에게 자녀됨을 주었고 예배를 주었고 말씀을 주었어요. 그런데요, 이게 축복이고 특권이에요. 출애굽 14장에 보면 이것으로 인하여서 너희는 내게 대하여 거룩한 나라, 제사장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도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헌신작참 다 버려버려요. 우상 섬기면서 버리고 음란하면서 버리고 쾌락을 위해서 다 버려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됨도 버리고 예배도 버려버리고 말씀도 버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전혀 관련 없는 이방인들에게 구원의 문을 여셔가지고 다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여러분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장자와 같은 특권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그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장 첫 번째가 예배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배와 타협하지 마십시오. 내 사람의 기분과 감정 따라서 예배와 타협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예배는 드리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또 하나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말씀을 얼마나 헌시작처럼 버리기가 쉬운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까? 그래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말씀 부여잡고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 자녀됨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의 천사 앞에서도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모른다라고 부인하면 나도 하늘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저를 모른다라고 부인할 것이다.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라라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독산동 교회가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이것이 반드시 주시는 또 축복으로 연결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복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 또 복에 복을 더하사, 하나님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이름은 도대체 뭐냐? 야곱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 사모하고 빼앗기로 작정한 사람입니다. 알았다. 너의 이름을 더 이상 야곱이라 하지 않고 내가 영원히 지우지 않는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너에게 고쳐줄게 하는 놀라운 더 큰 축복이 우리 독산동교회 또 이번 한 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장자와 장자권에 대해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쾌락 때문에, 물질 때문에 그것을 버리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찌하든지 우리가 야곱의 인생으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새 이름을 주실 때까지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베스처럼 복의 복을 더하사 우리의 지경을 넓혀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충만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교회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우리 임직 추대 및 은퇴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로 많은 분들이 섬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아까도 안내하면서 보니까 우리 남자 집사님들이 그래도 주차 안내하겠습니다라고.